안녕하세요, 조널마킹입니다. 아스날이 리그 이 연승을 기록하면서 리그 사 위로 복귀했는데요. 오랜만에 사스날 복귀입니다. 놀림거리에서 칭찬으로 바뀌어버린 사스날의 명칭을 되찾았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도 오바메양은 명단 제외가 되었습니다. 최전방에 라카제트가 출전했고 스미스로우가 부상에서 복귀했지만 최근 왼쪽에서 괜찮은 활약을 보이고 있는 마르티넬리가 선발로 나섰습니다. 반면 웨스트햄은 수비진의 부상자가 많은데요. 주마, 벤 존슨, 오그보나, 크레스웰이 부상으로 전부 이탈했습니다. 이에 마수아키, 디오프, 도슨, 쿠팔이 수비진을 형성했는데요. 아스날은 이난 좋은 경기력을 보였는데요. 전반 초반부터 강한 압박을 선보였습니다. 아스날의 압박 형태는 일선에서 라카제트와 외데고르가 중앙지역을 막고 중앙에서 측면으로 이동하면서 센터백에게 압박을 가하는데요. 상대의 빌드업 방향을 측면으로 설정하고 나서가 압박의 시작입니다. 측면으로 볼이 전개되면 측면 공격수, 미드필더, 풀백이 전진해 강한 압박을 가하는데요. 볼을 받았을 때 돌아서지 못하도록 강한 압박을 가하고 볼을 전진시키지 못하게 막음으로써 웨스트햄의 후방에서 공격 전개를 방해했습니다. 결국 웨스트햄은 압박에 의해 볼을 빼앗기거나 롱볼로 볼을 전개하는 장면이 많았는데요. 롱볼로 전개했을 땐 부정확한 패스로 소유권을 넘겨주거나 아스날의 수비진들이 공중볼 경합에서 우위를 보이면서 효과적인 압박을 보였던 아스날입니다. 아스날은 공격 전개도 훌륭했습니다. 가장 중요했던 건 외데고르와 라카제트의 역할 분담인데요. 라카제트가 다시 최전방으로 출전한 에버튼전을 보면 거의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 라카제트와 외데고르의 동선이 겹치고 라카제트는 지속적으로 내려오거나 측면으로 빠지면서 최전방에는 아무도 없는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하지만 소튼전을 기점으로 둘의 동선이 정리되었고 이번 웨스트햄전에는 좋은 시너지를 보였습니다. 공격 전개 시 둘을 보면 외데고르는 삼선까지 내려와 빌드업에 가담하고 오른쪽 하프스페이스에 관여하면서 사카와의 좋은 호흡을 보였는데요. 라카제트는 왼쪽 하프스페이스에 관여하고 이선에서의 공격 연결고리 역할을 맡아 외데고르와의 역할 분담이 분명했습니다. 라카제트가 내려왔을 때는 마르티넬리가 순간적으로 전방에 침투하는 모습을 자주 보였는데 이러한 모습들이 선제 득점까지 만들어냈는데요. 빌드업 시 아스날의 모습을 보면 이 삼 오 형태를 만드는데요. 두 명의 미드필더와 함께 토미야스가 삼선으로 이동하는데요. 왼쪽 측면에는 티어니가 폭을 넓히고 오른쪽에는 사카가 측면을 넓혔습니다. 라카제트도 낮은 위치까지 내려오지만 외데고르와의 동선이 정리되었고 외데고르는 삼 선, 라카제트는 이 선 내지는 삼 선까지 내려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에버튼전과는 다른 것이 외데고르는 오른쪽, 라카제트는 왼쪽으로 측면을 나눴습니다. 이때 전방이 고립되지 않게 마르티넬리가 전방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면서 전방의 빈자리를 채워주고 라카제트, 외데고르의 하프스페이스 관여가 주요했던 아스날인데요.
경기에서 한 가지 아스날의 특이한 점은 골킥에서의 상황입니다. 그간 아르테타의 아스날은 후방 빌드업 축구로 골킥을 짧게 연결하면서 후방에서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을 중시했는데요. 하지만 아스날은 상대가 전방 압박을 강하게 가져갔을 때 불안한 모습을 자주 보였습니다. 이에 아르테타는 골킥 상황에서의 변주를 주었습니다. 램지데일이 올라가라는 손짓을 하면 아스날의 선수들은 오른쪽 측면으로 간격을 매우 좁게 형성하는데요. 램지데일이 오른쪽 측면으로 킥을 차면 대체로 토미야스가 공중볼 경합을 하는데 이때 좁은 간격으로 선수들이 모여있어 토미야스가 경합에서 지더라도 아스날이 볼 소유권을 이어가는 모습이 많았습니다. 이러한 아르테타의 변칙적인 전술은 긍정적인데요. 최근 전방 압박을 당했을 때 불안한 모습들이 많았기에 골킥 상황에서라도 변주를 주면서 후방에서의 불안한 모습을 조금이라도 없애려고 노력한 모습입니다. 아스날은 좋은 경기를 펼쳤지만 한 가지 아쉬움이 남는데요. 삼선의 문제입니다. 최근 파티는 부진한 활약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선에서 해야 하지 말아야 할 실수로 턴오버를 많이 기록하고 있고 공격적으로 전진했을 때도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요. 자카 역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부상에서 빠르게 복귀한 것이 독이 됐는지 복귀 이후 썩 좋지 못한 폼을 보이면서 장점보다는 단점이 부각되는 모습이 많았습니다. 특히 이날 두 선수는 정줄을 놓은 듯한 모습으로 판단이 너무 늦는 장면이 많았는데요. 패스를 할 건지 드리블을 치고 나갈 것인지 공격에서는 슈팅을 고민하는 모습이 많았습니다. 판단이 늦으니까 팀의 공격 템포가 죽게 되고 삼선에서 두 선수가 모두 부진하면서 중원에서의 아쉬움을 많이 남겼던 아스날입니다. 이날 승리의 주역으로는 붐 사카 라카를 뽑고 싶습니다. 사카는 이번 시즌 아쉬운 폼으로 많은 경기 소화와 포지션 변화들이 독이 된 듯 싶었지만 최근 다시 폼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날도 마스아키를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경합과 드리블 스탯상으로는 부진한 듯 보이지만 활발한 모습과 외데고르와의 이 대일 패스로 측면을 허무는 모습들이 인상적이었고 특히 기회 창출 오 회를 기록하면서 좋은 활약을 펼친 사카입니다. 라카제트가 최전방으로 출전하면서 오바메양이 출전했을 때와의 영향력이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지속적으로 상대 수비들과의 경합, 성실한 압박, 수비에도 적극 가담하는 모습을 보였던 라카제트입니다. 이날 피케이를 실축하긴 했지만 피케이 역시 본인이 얻어냈고 쿠팔의 퇴장을 유도하면서 경기를 유리하게 만들었습니다. 피케이만 득점했다면 십 점 만점을 줘도 충분한 활약이었습니다. 아스날은 최근 부진을 딛고 리그 이 연승을 기록하게 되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사스날 달성입니다. 물론 맨유가 한 경기를 덜 치렀고 토트넘은 세 경기나 덜 치렀기에 두 팀 모두 자력으로 사 위 달성이 가능한데요. 다만 두 팀의 승패 여부와는 별개로 아스날이 꾸준하게 성적을 이어가면서 사 위를 달성한 것은 의미 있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